오늘 이 자리는 여주시 농업 관련 브랜드 조직을 새로이 만들기 위한 설명회 자리입니다.
예, 우리가 여주 농산물이, 우수한 농산물이, 명품 농산물이 자랑할 게 많은 그런 농산물을 가지고 있으면서 브랜드 관리가 좀 미흡하고 소홀해서 농산물 판매나 모든 전략에 많은 문제가 있었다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공감을 하실 겁니다. 여주 농업을 대표하는, 농산물을 대표하는 그런 브랜드를 좀 새로 정비하고 많이 홍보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왔습니다. 우리 여주 농산물에 관련된 브랜드를 통일을 하던, 새로 만들건, 대항림표를 계속 쓰던, 어쨌든 간에 우리 자랑할 만한 브랜드를 계속 만들어서 대외적으로 많은 홍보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브랜드를 종합 관리하는 그런 기구를 만들어서 더 연구를 하자. 이래서 오늘 내부적으로는 이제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방침을 내렸지만은 이제 시작은 오늘이 처음 같습니다. 이번에 이제 브랜드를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전문가가 좀 더 연구를 해서 여주에 맞는, 그래서 여주 농산물을 대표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농산물 판매에 더 확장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브랜드도 중요하고 또 진짜 우수한 농산물을 생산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지난 이곳에서 여주 쌀과 관련된 그런 것도 말씀드렸고 이렇게 하지만은 앞으로 이제 제가 고구마나 땅콩이나 이렇게 여주의 우수한 농산물에 대한 그런 명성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관리도 꾸준히 해 나가야 될 필요가 있다고 느낍니다.
지금부터는 현정기 정책집행관님의 주재로 여주시 농업브랜드 관리조직 설립 추진을 위한 설명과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장님을 필두로 해서 의장님 또 여기 조합장님도 와 계신지 모르겠지만 조합장님을 비롯한 또 저희 농민단체 회장님들도 많으실 겁니다. 결국은 뜻을 어디에 모아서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확연하게 다 달라질 수 있다. 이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여주 대항림표가 잘 안 알려졌다고 혹시 생각하시나요?
제가 봤을 때 전국에서 5대 브랜드 중에 한 곳인데요, 여주가. <laughs> 저는 이제 전국을 다 이렇게 누비는데 저희 대왕님표라고 하는 이 브랜드 가치는 순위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순위를 말씀드리면 조금 <laughs> 실망하실 것 같아서. 저희 지자체가 농산물을 가지고 있는 지자체가 전국에 대략 한 170개 정도 돼요. 지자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대왕님표가 탑은 아닐 수 있지만 전국 5대 브랜드 중에 하나다라는 거는 굉장히 여주에 계신 생산자분들께서는 굉장히 큰 자부심을, 자긍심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다. 근데 한 가지는 이제는 그 자긍심이 저희 스스로 저희 생산자나 지역에 계신 분이 아니라 어디로요? 소비자들이 더 많이 알게끔 하고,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국내가 아니라 이제는 어디로 좀 저는 나중에는 어디로 눈을 좀 돌리셔야 될까요? 네? 해외입니다. 해외. 공동 브랜드라고 하는 그 개념은 쌀 브랜드가 아닙니다. 그죠? 예를 들면 원예를 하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고 축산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 여러 가지 특용작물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거를 두 개 겸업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요. 결국 공동 브랜드는 어떤 특정 그 작목에 대한 분들을 위해서가 아닌 궁극적으로는 여주에 계신 모든 생산자, 또 생산자와 연관된 모든 그 기관들이 함께 갈 수 있는 그 길에 어떤 모티브가 되는 그런 것들이 공동 브랜드라고 이렇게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뉴스 보셨는지 모르지만 1인 가구, 그죠? 계속 늘고 있죠. 근데 이 1인 가구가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도 1인 가구가 늘지만 젊은 층에서도 요즘 미혼 이런 문제 때문에 1인 가구가 계속 늘고 있어요. 어디로 일단 지금 움직였어요. 요즘 가장 뜨고 있는 책, 그러니까 몇 년 전부터 뜨고 있는 데 있죠. 로켓 배송이라고 하는 쿠팡, 그죠? 새벽 배송하는 얘네들이 거의 주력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 대형 유통업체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어요. 아주 힘듭니다. 근데 저는 이게 어디로 갈 거냐? 다음 세대에 점점 소량화되고 1인 가구 어디로 갈 것 같습니까? 인터넷, 쿠팡도 인터넷이니까요.
편의점.
예, 맞습니다. 편의점. 지금 편의점이 제일 뜨고 있어요.
오늘 저도 이제 쭉 설명을 들으니까 뭔가 새롭게 우리가 하면은 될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비록 지금은 뒤처졌지만은 우리가 열심히 하면은 더 앞서 나갈 수 있고, 우리 여주 농산물 판매 걱정 안 하게 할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 어쨌든 자주 만들어서 여러분 의견 다 취합해서 이렇게 반영을 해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 좋은 시간 저는 됐고요. 앞으로 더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잘못된 거는 고쳐야 되니까 잘못된 거를 지적을 해서 고칠 수 있는 그런 여주 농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